저기요, 이거 그쪽 거 아니에요? 당신의 아름다움. 안녕하세요, 호구와트 한기용입니다. 어? 그 화면에 뭐 묻었어요. 닦아. 네 아름다움. 어? 저기 뭐가 너무 묻었는데요? 아니, 그 묻... 아, 잠깐만요.
아, 깜짝.
좀 닦아요. 당신의 아름다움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, 아, 실례지만 <laughs> 좀 죄송한데 제가 지금 관상이랑 엠비티아이 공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 본 사람 제가 엠비티아이 맞추는 걸 한번 연습해보고 있거든요. 괜찮으시면 제가 한번 맞춰봐도 될까요? 잠깐만, 눈 한 번만 마주쳐 보세요. 그럼 제가 맞출 수 있어요. 잠깐만요. 본인 엠비티아이 알죠?
네.
제가 맞춰볼게요. 아마 이거 같아요. 제 관상이랑 이거 보고 있어가지고. 아, 이거 같은데? 이거죠? 이엔티제이. 아니에요?
네.
아, 아, 그거다, 그거. 이거. 씨 유 티 이. 하, 귀여워. 그래서 첫인상만 보고 엠비티아이 맞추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그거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?
아, 아, 그쵸.
네, 좋아요.
그럼 제 여자분 엠비티아이 한번 맞춰. 본인 거 엠비티아이 알아요?
아, 알아요.
아, 제가 맞춰볼게요. 하, 인상 보니까 요거 같은데. 어, 잘 웃으시는 거 보니까 요거. 오케이. 자, 요거 같아요.
맞추면 진짜 대박.
이엔티제이. 아니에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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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어렵고 저는 그러면 네. 남자분 거 맞춰볼게요. 남자분 거.
아, 예.
남자분 거는 제가 봤을 때 요거 같아요. 씨 유 티 이. 하, 귀여워. 어, 초면에 죄송한데 되게 예쁘시네요. 아, 아 근데 두 군데만 고치시면 진짜 괜찮아요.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. 두 군데만 고치시면. 내 심장이 두 군데. 심쿵. 어? 그 머리에 풀 묻으셨어요. 풀. 아니요, 이쪽, 이쪽에. 아니, 거기요. 풀. 풀 안 보이세요? 음, 여기. 뷰티풀.
어, 저기 잠시만. 어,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오. 와. 대박이다. 혹시 굴 좋아하세요? 굴 좋아해요? 안 좋아해요? 아니, 난 좋아해. 네 얼굴.
남자들 남자들 봐서는.
어, 저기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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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, 혹시 굴 좋아해요? 굴 좋아해요? 안, 안 좋아해요? 난 좋아해. 당신 얼굴. 저기요, 여기 계신 거 조금 민폐 아니에요? 왜냐면 너무 눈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잖아. 저기 죄송한데 제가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 솔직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. 제가 이거 핑크색 티를 샀는데 이거 좀 어울려요? 어울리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. 아, 안 어울려요?
가디건이랑은 안 어울려요.
아, 이거랑은 안 어울려요?
가디건이랑은 안 어울리는데.
아, 저랑은 어울려요?
네.
이 색깔은 어떤지 좀 봐주세요. 이 색깔은 어때요?
오!
네, 네. 이거 어때요? 어울려요? 예뻐요?
네.
아니, 나랑 어울리는 건 너밖에 없어. 저기 죄송한데 제가 물어볼 데가 없어서 그런데 이거 잘 어울려요, 저랑 색깔? 왜, 왜 안 어울려요? 안 어울려요? 너무 하시네? 어, 어울려요?
네, 안 어울려요.
안 어울려요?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럼 이 색깔은 안 어울리면 이 색깔은 어때요? 요건, 요건 어때요?
그거요? 나쁘지 않아요.
요거 괜찮아요? 이거 어울려요? 네. 아니, 나랑 어울리는 건 너밖에 없어. 저기 이거 놓고 왔어요. 이거 저요. 네? 저 놓고 왔다고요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죄송한데 오늘 약간 마술로 치명적인 척하는 몰래카메라를 하고 있었거든요. 만약에 이런 식으로 대시하면 어떨 것 같아요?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 그 촬영 아니고 막 제가 관심 있어서 왔다고 번호 달라 그러면 줄 거예요? 남자분 귀여우셔서 제가 그런 데이트 좀 해도 괜찮아요? <laughs> 큐티 본인, 본인이라고 이렇게 달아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저기 보이세요? 저 나무 아래 사람 보이세요?
아, 우와.
아, <laughs> 손 들어주세요. <laughs> 방금 제가 치명적인 척 했는데 괜찮았어요?
아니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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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아, 감사해요.
뭐 뭐 이거 더 좋아요?
어, 아, 그 둘 다 주시면 안 돼요?
아, 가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지나가다가 초면에 죄송한데 정말 예쁘시네요.
Sorry, sorry, 태국 사람이에요.
아, 한국, 아, 태국 사람이세요? 아, 잠깐. 아, 아, you, you, you are so beautiful. So, uh, my heart. Uh. <laughs> Sorry. You know 엠비티아이? 엠비티아이, 뭐 이에스티제이, 뭐 이엔에프피, you know, you know?
Yeah, yeah, yeah.
I, I know. I know your 엠비티아이. C U T E. Cute. 저기요. 이거 그쪽 거 아니에요? 당신의 아름다움.
너무 치명적이었어요.
너무 치명적이죠. 아, 그쵸. 아, 너무 내가 생각해도 너무 치명적이. <laughs> 무슨 왜 표정이 왜 그래요?
아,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너무 재밌어서. 혹시 굴 좋아해요? 굴?
불 안 좋아요.
안 좋아해요? 난 좋아해. 네 얼굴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치명적이었어요?
아니요?
지금, 아, 여기 치명적이었잖아요. 와, 아니래요. 당신한테 한 거 아니거든요. <laughs>
멋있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다시 나랑 어울리는 건 니밖에 없다고.